자, 삼 번 가서 보죠. n의 네 제곱 이 엔 제곱 플러스 이십사를 음, n제곱 플러스 이 엔 플러스 삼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자, 나머지를 보는 건데요. 나머지가 이가 되는 자연수에는 존재하지 않는다 를 설명하는 과정이래요. 자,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알엔이라고 하세요. 그러면 일단 알엔을 한번 구해야 되겠습니다. 어, 일단 어차피 여기 몫도 알아야 되는 거니까, 몫도 알아야 되는 거니까, 자, 나눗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n의 네 제곱 삼 차항이 없습니다. 조금 비워놓고요. 이 차항, 이 차항, 일 차항이 없습니다. 자, 그럼 플러스, 자, 좀 비워놓고 이십사가 됩니다. 자, 그것을 나누기 뭐로 하는 거죠? n제곱 플러스 이 엔 플러스 삼으로 나누는 거죠. 자, n의 제곱이 되고 n의 네 제곱이 되고 플러스, 자, 이 엔의 세제곱이 되고 플러스 삼 엔 제곱이 되죠. 자, 변변 빼주게 되면은, 자, 이건 사라지고 마이너스 이 엔의 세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n의 제곱이 되고 플러스 이십사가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는 마이너스 이 엔이 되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엔의 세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어, 사 엔의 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육 엔이 되겠죠. 육 엔이 되고 또 변변 빼주게 되면, 자, 이렇게 지워지고 여기는 플러스 삼 엔 제곱 플러스 육 엔, 육 엔 플러스 이십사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다 플러스 삼이 되면, 자, 여기는 삼 엔 제곱이 되고 플러스 육 엔이 되고 플러스 구가 되겠죠. 자, 빼주게 되면 이것이 사라지고 이십사에서 구를 빼면 십 얼마요? 십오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일단 다칸도 알았어요. 다칸도 어, 몫이니까 요게 지금 몫이죠. 그러면 그게 이제 다칸에 들어가 줘야 돼요. 나머지가 십오 맞죠? 그럼 다칸에 들어갈 것은 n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엔 플러스 삼이고, 어, 자, 그래서 지금 나머지를 알엔이라고 하자라고 했어요. 자, 지금 누가 누구를 누구로 나누었는지, 자, 검산식, 지금 요게 지금 전체가 검산식이 되는 거죠. 검산식이 되는데, 자, 그걸 여기다 다시 한번 쓰겠습니다. n의 제곱 플러스 n의 네 제곱, 어, <clears throat> n의 네 제곱에 플러스 플러스 이 엔의 제곱, 이 엔의 제곱 플러스 이십사를, 자, 무엇으로 나눴다고요? n제곱 플러스 이 엔 플러스 삼으로 나눴을 때 몫이 몫이 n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엔 플러스 삼이 되고, 자, 나머지가 십오인데요. 십오인데, 자, 그 나머지를 알엔이라고 할 때, 자, 지금 n 값에 따라서 이것이 나머지가 될 건지 안 될 건지 확인을 해봐야 돼요. 알원. 자, 나머지를 알원이라고 한다. 그러면 n 자리에다가 이제 일을 집어넣는 거죠. n 자리마다마다 일을 집어넣게 되면은, 자, 여기다가 지금 일을 집어넣게 되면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이십사가 되겠죠. 그러면 얼마가 될까요? 이십칠이 되겠죠. 이십칠. 좌변은 이십칠이 되고요. n에다 지금 일을 집어넣었으니까 여기가 육이 돼요. 그렇죠?
어, 그리고 육 곱하기, 그러면 n에다 일을 집어넣었으니까 여기가 이가 되고 플러스 십오가 되는데, 자, 십오를 지금 그러면 결국은 n이 일이 돼버리면 n이 일이 돼버리면 결국 얼마로 나눈 거예요? 육으로 나눈 거죠. 그런데 나머지를 십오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 요걸 좀 변형을 해야 되겠죠? 자, 육, 육으로 나눴을 때 얘가 육이 십오 속에 더 들어가잖아요. 그죠? 그러면 자, 육을 어, 요거를 육 곱하기 이가 되고 십오를 다시 더 육으로 나누게 되면 육 곱하기 이가 되고 플러스 뭐라고요? 삼이라고 쓸 수가 있겠죠. 그렇죠? 따라서 알원의 값은 알원, 즉 얼마로 나눴을 때? 육으로 나눴을 때 n이 일이 되면 이십칠을 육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라는 얘기니까 그 나머지는 얼마다? 삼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알투를 구해보면, 자, n에다가 이제 이, 요건 일을 집어넣은 거고 요거는 n에다가 이를 집어넣은 거죠. 자, 그러면 좌변 여기다가 n에다가 이를 대입을 하게 되면, 자, 여기가 십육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팔이 되고 여기는 이십사가 되고요. 그렇죠? 이십사가 되고 그러면 여기가 사십 뭐가 돼요? 예, 팔이 됩니다. 사십팔이 돼요. 자, 그래서 n에다가 지금 현재 얼마를 대입하고 있죠? 이를 대입을 하고 있어요. 자, 이를 대입을 했으면, 자, 여기는 아, 사가 되고 사가 되고 삼이 되니까 결국 십일로 나누고 있는 셈이죠. 자, n에다가 지금 이를 대입하면 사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삼이 되는 거죠. 그럼 여기는 삼이 되고 플러스 십오. 자, 아직도 n이 이가 되면 결국은 우리가 뭐로 나눈 셈이? 십일로 나눈 셈이죠. 그죠? 그러면 이거를 나머지라고 말할 수 없다 이거죠. 따라서 십일 곱하기 삼이 되고 십오 속에 십일이 한 번 더 들어가죠. 한 번 더 들어가고 나머지가 얼마다? 예, 사다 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알투는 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자, 이제 n에다가 삼을 대입을 합니다. 알쓰리, 알쓰리 값을 계산해 보면, 자, 삼을 대입하면 여기가 팔십일이 되고요. 여기가 십팔이 되고요. 자, 여기가 이십사가 돼요. 그렇죠? 어, 그렇게 되면 여기가 사십이가 되고요. 자, 요거를 더하면 백이십삼이 돼요. 백이십삼이 되고, 자, 그것을 지금 n에다가 지금 뭐 집어넣는 거죠? 삼을 넣는 거죠. 어, n에다가 지금 삼을 대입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여기. 그러면 여기는 구가 되고 여기는 육이 되고 플러스 삼이 되어서 얼마가 되나요? 십팔이 돼요. 그죠? 십팔이 되고, 자, 삼을 대입했으니까 구가 되고 마이너스 육 플러스 삼이 되니까, 그렇죠? 육이 되는 거예요. 그죠? 플러스 십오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 결국 우리가 지금 뭐로 나누고 있는 셈이야? 십팔로 나누고 있는 셈이야. 그러면 나머지는 십오가 된다라는 얘기죠. 십오를 나머지로 인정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이 이후로는, 이 이후로는, 자, 이 이 값이, 이 값이 여기에 등장하는 이 값이 전부 다 십오보다, 십오보다 크다 이거죠. 따라서 앞으로의 나머지는 전부 다 얼마가 될 거다? 다 십오가 될 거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나머지가 어, n이 일일 때 삼이 되었고 이일 때 사가 되었고 그 이후로는 전부 다 십오가 된다라는 그런 얘기예요. 따라서 어, 나머지 n자리에다 집어 알엔이 이가 되는 그런 자연수 n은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가나의 알맞은 수, 그러면 A는 삼이 되고요. 자, B는 뭐가 되고요? 사가 되고요. 자, 알맞은 식, 요 식이 이제 피엔이 되는 거죠. 자, 피엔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A 플러스, A 플러스가 되는 거죠. A 플러스면 삼 플러스 피비, B가 사잖아요. 그죠? 뭐 요 자리마다 사를 대입하라는 얘기죠. 자, 피사를 구하셔야 되는 거죠. 피사, B가 사니까요. 그러면 삼 플러스 사를 대입하면 사, 사, 십육 마이너스 팔 플러스 삼이 되는 거죠. 그러면 삼 플러스 얼마가 될까요? 삼 플러스 십일이 되어서 예, 정답은 십사가 정답이 되겠습니다.